벌써 대림절 둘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제단에 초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되었습니다. 세 개, 네 개가 채워지고 나면 12월 25일 성탄절, 주님이 높은 보좌 내려놓으시고 낮고 천한 신음하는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들에게 빛을 선사하셨고 생명을 살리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 뜻깊은 대림절 주간에 주님을 찬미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 우리의 모든 신음 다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금년 겨울은 유난히 특별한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첫눈이 폭설로 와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이는 교회 앞에 이 향나무가 있는데, 첫눈이 오는 날 이 비와 함께 내리다 보니까 무거운 눈이 돼서 그동안 한 번도 쓰러진 적이 없는 이 향나무가 사방으로 다 쓰러져서 갈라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눈으로 보신 교우님들도 계실 텐데 우리 집사님들이 그것을 다 묶어서 다시 복원을 해 놓았는데 아마 잘 회복되고 나무가 잘 자라리라 믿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 도저히 이해되지 못하는 갑작스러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믿는 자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면 해결할 수 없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 대림절 주간 우리 마음을 다지시는, 그래서 은혜가 넘치는 교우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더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런 계엄령, 그리고 계엄 해제를 위한 국회. 아마 우리 교우님들 대부분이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정말 아주 긴박한 밤이었습니다. 어젯밤 또한 잠을 주무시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탄핵 소추의 건을 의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엄청난 국가 재난, 전쟁에 버금가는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의회가 하나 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여야, 보수, 진보를 떠나서 이거는 국가 재난에 관한 문제고 이거는 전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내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 앞에서 여야가 그동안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또 다투는 과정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를 이루는 그러한 일을 이루어야 되는데 역시 그것도 쟁론화 만들어서 하나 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큰일 났다. 피부로 느끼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잠이 오지를 않습니다. 우리 교우님들도 동일한 마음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가 누구라고 정죄하려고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잘해보겠다고 웃으면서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요. 특정 정당을 이야기해서라도 우리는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 당과 원수가 지면서 국민들의 정서와 같은 마음을 나누지 못하면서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어떤 희망을 줄 수 있다는 말인가요? 나라가 무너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국민들이 하나 되지 못하면 진짜 망하는 겁니다. 저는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정파를 지지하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이고 목회자로서 그거는 옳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러나 또 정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너무 가엾어서 위로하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합니다. 그때에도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교회의 성도의 입장을 이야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 나라 정말 이끌어가는 선구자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특정 정당이 반대해서 소추안이 부결되었습니다. 정치적 입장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그룹에는 크리스찬이 대다수입니다. 크리스찬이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국민의 편에 서야 된다는 것을, 물론 100%는 아니지요. 반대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우리 기독교 선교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리더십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걱정되는 그러한 때입니다. 마치 갑작스런 일이 초설이었고 폭설이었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그러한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잘 싸매서 잘 모으면 언젠가는 해결되리라, 이러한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는 심정으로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참담하고 정말 걱정이 되지만 저는 목회자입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다시 한번 우리 교우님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반드시 하나가 될 것입니다 라는 믿음으로 우리 교우님들 기도 정말 많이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순종 장로님도 기도하셨어요. 우리 교우님들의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교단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는 또 우리 모든 교단은 미리 광고를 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급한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합니다. 오늘을 나라와 민족을 위한 특별 주일로 예배를 드려 주십시오. 공문이 왔고 오늘 주보에도 그 내용을 게재했습니다. 정말 이 나라가 걱정이 됩니다. 신음하는 우리 국민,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님께서는 반드시 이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라는 믿음으로 흩어지지 말고 세상 시류에 우리 몸을 뺏기지 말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마음을 모아주시는 일에 열심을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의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하는 차원에서 오늘 또 넌센스를 하려고 하는, 오늘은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답을 곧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이, 하나님이 아기를 낳으면, 갓난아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인데 이렇게 참 맞추셨어요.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한번 더 얘기합니다. 갓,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지금 방금 이해하셨죠? 낳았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를요? 아기를. 갓, 난 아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는 성경에서 누구를 고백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대림절 몇째 주일입니까? 둘째 주일입니다. 이 둘째 주일에 우리는 엄청난 끔찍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을 경험하고 있는데, 우리 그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의기소침하지 말고 주님 향한 믿음을 가지고 분연히 일어서서 마땅히 해야 될 우리 크리스찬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갓난아기 구유에 누긴 아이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것은 누가복음, 누가라고 하는 이 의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놓고 기록한 내용입니다. 갓난아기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세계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로 지배를 받았던 페르시아, 헬라 제국, 그리고 로마 제국에 이르기까지 세계 모든 질서가 이 강제 폭압적인 권력에 의해서 다들 헝클어져 있을 때, 소망이 없을 때, 야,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다 그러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은 보좌에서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보내셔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통하여 우리 인류에게 소망을 주셨고 천국을 알게 해주셨고 믿음을 가지라, 믿음을 가지라, 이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순복 집사님께서 낭독하신 하박국 2장 1절로 4절의 말씀도 비슷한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패망하기 직전 하박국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유다 민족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 어렵고 힘들고 어처구니 없는 일 가운데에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종말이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종말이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기다리라 반드시 응하리라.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망해가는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던 하박국의 기도가 여기에 들어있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그의 마음은 정직하지 못하나 지금 다 거짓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러한 중에도 오직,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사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러한 메시지를 주면서 지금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그리고 실제로 망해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단일 대오를 확고하게 가지고 나가라는 메시지를 지금 오늘 이순복 집사님 낭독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새벽은 아주 시리고 춥지만 아침은 어김없이 오고 있습니다. 의심을 할 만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내전의 위험이 있고 리더십은 이렇고 안보 문제는 지금 대책이 없습니다. 세계 정세는 지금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가장 앞서갔던 나라가 지금 엉망이 되어져 있는 그러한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나도 시리고 추운 그러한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을 견디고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 어렵고 힘들고 추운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 오늘 말씀으로 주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 가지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시 서로 사랑의 빚을 지며 공동체를 회복합시다.
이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연계되어 있는 로마서 13장 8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듣기만 해도 너무나도 좋은 말씀입니다만 이 말씀을 언제 하셨는가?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유대인들이 율법을 강조하면서 믿음에 믿는 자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있는 그러한 가운데에 정말 어려움 중에도 핍박 중에도 우리는 사랑의 빚 이외에는 누구에게도 빚을 짓지 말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뒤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11절을 보면은 우리가 지금은 처음 믿었을 때보다 구원에 더 가까웠기 때문이니라. 어제보다는 오늘이 주님 나라가 더 가까이 왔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점점 점점 주님 나라 하늘나라에 가까이 왔다. 그것을 기억을 하면서 오늘을 살라. 오늘을 살되 지금은 잠에서 깨어야 할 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다툼 시기하는 일, 자랑하는 일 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러한 메시지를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가장 간결하게 이야기를 해본다고 한다면 그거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니라. 이 메시지를 로마 교회에 전하고 있는 것인데 사도 바울은 하박국이 전한 메시지를 마음속에 담으면서 그 내용을 로마 교회에 그대로 옮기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면 두 가지 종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느냐, 세상에 불합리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 때문에 자괴하면서 이리저리 방황하느냐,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힘든 일을 경험하면은 우리는 많이 흔들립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사랑의 빚 위에 있는 짓지를 말고 서로 사랑하는 자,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면서 우리 본연의 믿음을 회복하는 일에 열심을 내라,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시 깨어 있어 준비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1절 이하에서 지혜로운 다섯처럼 불과 기름을 함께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시 위기 상황입니다. 왜 위기 상황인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야기를 예수님은 신랑이 오는 것을 비유로 들여서 신부들이 신랑을 맞이하는 그 준비하는 이야기로 비유를 드셨습니다. 종말을 준비하는 비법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는 것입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신실하게 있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욕망을 버리는 것입니다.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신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미루지 말고 지금 현재 내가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적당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다가 다음에는 주님의 일 잘 따르겠습니다. 이런 분들, 이런 말을 우리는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나 자신인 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내가 잘해야지. 지금은 못해. 그 사람은 영원히 못합니다. 나 모태신앙이야. 나는 목사야. 나는 장로야. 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 나름대로 잘해왔어. 이런 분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일에, 새로운 국면에 여기에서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 여기에서 믿음의 길로 가려면 내가 누구의 손을 잡아야 되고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내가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미루지 않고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현재를 신실하게 준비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뜻을 힘써 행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일은 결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다음이 되어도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주 중에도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교우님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또 전도도 하고 그랬습니다. 내년도에 나오시겠다. 이번 주에 나오십시오. 그래야 내년도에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말을 한 3주 전부터 우리 함께 이야기해 봤는데요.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에 합시다 이런 말을 했다면은 지금 합시다. 그래야 내년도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은혜 받고 싶고 대박 나고 싶고 우리가 은혜를 입어서 크게 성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지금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믿고 지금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일도 내년도에 열심히 해야지 아니라 지금부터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오늘은 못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예배 드릴게요. 오늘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 손으로 준비해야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나보다는 더 잘하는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을 의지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일은 자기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1절 이하의 열 처녀 비유에서 등불만 준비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더디옴으로 졸다가 신랑이 오자 등불만 준비했다면서 결국에는 신랑을 영접하지를 못합니다. 기름까지 준비한 다섯 처녀에게 기름을 나눠달라 청했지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너희가 다 쓰기에 부족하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사오라, 이렇게 말하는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 지혜로운 만큼 나누어 줄 법도 한데 왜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 나누어 줄 것 같은 다섯 처녀에게 나누어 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나누어 주라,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나누어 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는 말씀을 볼 때마다 왜 그렇지? 질문을 해야 됩니다. 왜 그렇지? 나누어 주라, 사랑하라. 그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와 너희가 다 쓰기에 부족하나니 차라리 나가서 사가지고 와라. 나는 나눠줄 수 없다. 이 얘기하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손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눠줄 수 있는 게 있고요, 나누어 줄 수 없는 게 분명히 있는 겁니다. 믿음은 나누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믿음 우리 부모가 믿어줍니까? 내 믿음 자녀들이 받습니까? 내가 잘 믿어야 우리 부모님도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십니다. 내가 먼저 믿고 앞장을 서야 내 자녀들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보고 따라오는 겁니다. 내가 매번 신앙을 포기하고 믿음을 포기하고 주님의 일을 두 번째, 세 번째로 밀어넣고 다니면은 자녀들도 그대로 하게 돼 있습니다. 믿음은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은 각자 각자 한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다섯 처녀에게 너는 나를 맞이할 수 없다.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에도요, 주의 일을 할 때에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자가 조금 적은 자에게 나눠줄 수 있죠. 그러나 믿음은 나눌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자기가 준비해야 됩니다. 믿음은 자기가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알레고리적 해석을 제가 지향하는 바는 아니지만 등불과 기름을 이야기할 때 등불은 말씀입니다. 알레고리로 해석합니다. 비유적 해석입니다. 말씀을 나눌 수는 없어요. 기름은 성령 충만입니다. 알레고리 해석입니다. 성령 충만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내가 기도해야 은혜 충만이 있는 거지 성령 충만한 사람과 함께 있다고 해서 내가 충만해지는 건 결코 아닙니다. 믿음은 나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가 주의 일을 잘 감당하려고 믿음으로 구하고 있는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은 서로 보고 배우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는 것이지 내 믿음을 대신 져줄 사람을 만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보고 배워서 내 믿음을 내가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소경 바디매오를 향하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는 너무나도 연약했지만, 그는 너무나도 믿음이 부족했지만 그 작은 믿음으로 그가 구원을 입은 것입니다. 주변에 그를 도와주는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소리치며 소리치며 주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믿음은 나눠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장로님들 의지하지 마세요. 권사님들 의지하지 마세요. 목회자를 의지하지 마세요. 물론 도울 겁니다. 그러나 의지하려고 하는 순간 자기 일을 준비하지 못합니다. 의지하려고 하는 순간 자기 믿음이 아니라 남의 믿음을 빌려오는 것뿐입니다. 누구 안 도와줍니까? 하나님 말씀에 써 있는데 다 도와줍니다. 그러나 끝까지 의존하기만 하고 끝까지 기대하기만 하고 언제 자기 믿음을 갖습니까? 특별히 평상시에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생기고 국가가 재난 상황에 있고 나라가 혼란한 가운데 있는데 기독교인들이 지금 민낯을 보이면서 엉뚱한 일이나 벌이고 있는데 이러한 때 우리 믿음 지킬 수 있을까요? 이러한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할까요? 나도 급해 죽겠는데 무슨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복잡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의 크리스찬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금년에도 열심히 해주셨지만 우리 내년도에는 이러한 제목입니다. 다시 일어나 생명을 살리고 평화를 노래하자. 이게 바로 내년도의 주제입니다. 잘해왔지만 우리 더 열심히 해서 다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발자취, 주님의 숨소리를 민감하게 듣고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탄식의 기도도 있어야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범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고 그거를 알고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85편 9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로다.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드림교회 교인들은 그야말로 그 어렵고 힘든 순간을 견디어내면서 오늘까지 믿음으로 뭉치고 하나가 된 공동체 아닙니까? 우리는 남에게 의뢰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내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서로 돕고 협력을 하면서 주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고, 이제는 영향력을 발휘해서 천안에서 대한민국으로, 대한민국에서 세계로, 그리고 억눌린 곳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일로, 부정과 부패가 있는 곳을 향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고하게 증언할 수 있고 앞장설 수 있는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드림교회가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는 조금 무거웠습니다만 나라와 현실이 너무나도 각박하다 보니 주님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으로 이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파송 찬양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